네, 저는 오랜만에 이렇게 혼자서 바이크를 탑니다. 평일 낮이고요. 네, 금요일입니다. 어, 김포에 있는 윌리독이라는 라이더 카페를 가볼까 합니다. 네.
간만에 오늘 솔트를 해보네요.
바라야는 운빠에게 전화 걸어줘.
바라연 오빠님에게 전화 거는 중.
네,
뭐 하십니까?
일하고 있죠?
아, 일하고 있어요? 아까 바이크 정비하러 간 거예요?
예. 예, 엔진오일 갈러.
아, 엔진오일 갈러.
예.
타이어 안 갈아요, 타이어?
타이어 한 만대 갈 것 같은데요?
아, 지금 괜찮대요?
예, 예.
아니, 나 저번에 정화 형님 내 타이어 보고 타이어 갈 때 된 거 같은디?
십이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이래가지고.
팔천 밖에 안 뛰었는데? 아니, 뒷타이어 상태가 형이 봐도 알겠죠?
아, 나 잘 볼 줄 몰라서. <laughs>
아니, 아니, 이, 저거, 그, 틈새가 없어져야지. 근데 이제 코너를 안 놓으면 양쪽에 틈새는 있는데, 정 가운데 있잖아요.
어, 어, 어,
정 가운데는 굉장히 얇아져 있고, 거기엔 틈새가 또 없단 말이지.
어.
음.
자꾸 타이어 좀 알아봤지.
근데 팔천 정도 뛰었으면은 갈 때 되기는 했죠.
아, 그래? 비싼 걸로 안 깔고 그냥 어, 가성비 좋다는 거 뭐 그런 걸로 가려고.
시속 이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그게 순정 타이어죠, 뭐.
아, 순정은 비싼 거예요, 제 거.
아, 그래요?
예, 예, 이게, 이게 쓸데없이 고성능의 그 타이어가 껴져 있어가지고.
아. 음.
아, 근데 바이크가 진짜 돈이 많이 드는 거네.
아니, 많이 들죠.
아니, 팔천 정도 달렸다고 타이어를 갈아버리고.
음. 뭐, 바이크 사자마자 이, 삼만 찍고 이런 사람들은 벌써 뒷타이어만 한 세네 번 가는 거예요. 어차피 돈 들어가는 취미 뭐 그냥, 씨, 어?
어,
돈 들이는 거죠. 뭘 돈을 아까워해. 아까워할 것 같으면 이런 취미 안 하면 되는 거지. 씨.
아유, flex네.
아, 그럼요. Flex 해야지.
누가 보면 엄청 씨, 잘 사는 사람인 줄 알겠네.
음. 아유, flex 해야죠, 그럼. 바이크 두 대밖에 없으니까.
아. <laughs>
딴 사람들은 네 대씩 있잖아. 나는 그래서 두 대밖에 운영 안 하는 거예요.
<laughs> 두 대도 많은 거.
어. 그, 내- 그 대신 형님, 나는 기병 지출을 안 하잖아.
어, 아, 기출을 신차로 때려버리잖아.
남들은 막 계속 그 취득세 내고 바꾸고 또 뭐 올렸다 내렸다 하는데 나는 그걸 일절 안 하잖아. 대신에 있는 바이크에 돈을 계속 때리죠.
<laughs>
예, 그 다음에 신차 컨디션을 계속 유지하는 거죠.
아.
예, 그게 이제 오래 타는 방법 아니겠습니까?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조심히 운전하시고 안나하십시오. 예.
여러분은 바이크 관리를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아무래도 바이크 관리를 잘 해야 오랫동안 안전하고 재미있게 바이크를 탈 수 있을 텐데 이 바이크 관리가 생각보다 많은 돈을 지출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안전하게 바이크를 즐기려면 어쩔 수 없는 지출이긴 합니다.
어, 도심이 아닌 도심을 벗어난 이런 곳에서 한 번씩 바이크를 타면 뭔가 이렇게 진짜 잡생각 안 하는 것 같아요. 바이크를 타면 잡생각을 할 수가 없는 게 이 운전에 집중을 해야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운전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잡생각할 시간이 없어. 어. 그래서 뭔가 이렇게 좀 힘든 일이 있거나 스트레스 받는 일이 좀 생길 때 바이크 타면 되게 좋아요. 아까 도심에서는 되게 더웠는데 이렇게 좀 도심을 벗어나니까 달릴 수 있는 도로를 달리다 보니까 날씨가 딱 좋네요. 갑자기
평일 낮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꽤 많은 사람들이 카페를 찾아오셨더라고요. 뭐 저는 혼자 와서 카페에 와도 별로 할 일은 없습니다. 그냥 시원한 커피 한 잔과 멍 때리는 시간입니다. 타이어 교환 잘하는 업체도 한번 찾아봅니다.
타이어를 갈러 갑니다. 갑자기 방금 여기저기 전화하다가 저희 동네 쪽에 지금 오늘 된다고 하는 데가 있어서
하필이면 타이밍이 퇴근 시간대와 겹칠 것 같아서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스피드트윈 천이백에 순정으로 달려나오는 이 타이어가 굉장히 고급 타이어라고 그러더라고요. 약간 레이서 타이어? 저는 타이어 갈 때 뭐 그런 레이서 타이어로 하진 않을 거고 그냥 가성비 좋다라는 엔젤 지티 타이어로 바꾸려고 합니다. 왜냐면 제가 바이크를 타는 성향이 뭐 딱히 엄청 고속으로 질주를 한다거나 뭐 이렇게 코너를 타는 거를 즐겨 한다거나 뭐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실 저한테는 이런 레이서 타이어가 필요가 없어요. 예, 자기 성향에 맞게 뭐 타이어를 바꾸면 되는 건데 제 성향에는 뭐 굳이 이렇게 고급 레이서 타이어가 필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김포 시내 쪽으로 들어오니까 차들이 많습니다. 예.
결국 퇴근 시간대에 맞춰서 딱 시내에 진입했네요.
어디 보자. 응, 죄다 빨간색이야. 우와. 야, 저 앞에 보면 지금 신호가 바뀌었는데, 뭐, 지금 차가 엄청 많으니까 하, 이번 신호를 아마 못 받을 것 같습니다. 익숙합니다. 서울에서 평생을 살아온 저는.
꽉 막힌 도로에서 바이크를 운전하는 건 정말 피곤한 일입니다. 특히 매뉴얼 바이크는 손도 아프고 뜨겁기도 하고 말이죠. 바이크를 타기 시작하면서 타이어 교환 작업을 처음 해봅니다. 타이어 교환은 시간이 오래 걸리지는 않더라고요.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면 앞뒤 타이어 교환이 끝나는 것 같았습니다. 드디어 새 신발을 신게 된 저의 트윈입니다. 모든 작업을 완료하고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세요. 타이어를 갈았습니다. 아이고, 타이어를 갈았으니까 새 타이어니까 조금 조심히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집으로 안전하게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